안녕하세요. 무아바 이현철입니다. 요즘 보면 모든 국민이 문재인정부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죠. 그게 정말 많이 느껴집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올린 영상 댓글만 봐도 분노가 좀 느껴집니다. 저는 좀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인데, 객관적으로 보려고 하는 노력마저도 분노를 <laughs> 일으키게 만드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충분히 이해가 되는 상황이긴 해요. 근데 문제는 정작 이런 분노를 일으키고 있는 장본인인 문재인 정부는 이런 국민들의 분노에 대해서 왜 그런지, 분노는 느끼긴 하죠. 이제 표출이 되고 있으니까. 표출이 되고는 있으니까 느끼긴 하는데 왜 그런지를 정작 모르고 있는 것이, 왜 그런지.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게 사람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. 그래서 오늘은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왜 이렇게 국민들이 크게 분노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. 자, 제가 예를 한 가지 들어볼게요. 사례. 자, 어떤 사람이 돈이 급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. 그분이 지인에게 이런 사정을 얘기를 했는데 마침 이 지인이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자금이 좀 생길 것 같다. 기다려라. 조금만 기다리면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얘기를 해서 좀 기다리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이 돈이 급한 사람은 정말 급하니까 이 지인이 도와준다는 말에 기대를 가지고 계획을 이제 세우죠. 자금이 얼마 들어오면 이걸 뭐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하고 해서 이런 어려운 상황을 이제 해결을 해나가야지. 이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며칠 후에 이 지인이 아, 미안하다. 지금 상황이 뭐 이렇게 좀 안 좋게 되어서 내가 너에게 도와줄 수 있는 그 여력이 좀 안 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감정이 생길까요? 열받겠죠. 왜 열받을까요? 돈을 안 빌려줘서? 그게 아니에요. 돈을 안 빌려줘서가 아니고 기대를 했는데 기대를 하게 만들어 놓고 그걸 지키지 못한 거예요. 차라리 처음부터 사정이 안 되니까 내가 도와주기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뭔가 이 지인한테 아쉬움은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그 아쉬움이 분노의 감정은 절대 아니거든요. 그런데 이 지인이 도와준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 급한 사람은 도와준다는 말을 믿고 뭔가 계획을 세우고 다음 조치도 밀어놓고 뭔가 행동을 취한단 말이에요. 그리고 거기에 기대를 하고 있어요.
그런데 그 기대가 산산이 무너져 버린 거죠. 그럼 이 사람은 그 기대가 없었으면 다른 누군가를 찾아가서 빌리든지 뭔가를 했을 텐데 이 말을 듣고 그런 행동을 못하게 됐잖아요. 그에 대한 감정이 분노로 표출이 되는 거예요. 화가 나죠. 차라리 가만히 있었으면. 적절한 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지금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딱 이런 상황하고 비슷합니다. 국민들은 바라보는 입장이 상반되어 있어요. 어떤 집을 가진 사람은 집이 올랐으면 좋겠고 집을 안 가진 사람은 집이 좀 안 올랐으면 좋겠고 상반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가 되면 집 가진 사람은 기분이 좋고 근데 집을 안 가진 사람은 기분이 나쁠 수 있겠죠. 그런데 문제는 문재인 정부가 집값을 잡겠다라고 공언을 했어요. 장담을 했단 말이에요. 호언장담. 자, 이제 집값이 떨어질 테니까 집을 팔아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국민들은 이 말을 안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믿었을 거란 말이에요. 뭔가 그래도 완전치는 않지만 뭔가 효과가 날 수도 있겠다 기대를 하고, 자, 집 없는 사람은 이제 좀 떨어질 것을 기대해서 다음에 떨어지고 나면 집을 사야지 기다립니다. 그리고 집 가진 사람 중에 일부는 그 정책을 믿고, 아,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지금 빨리 팔아야지. 집을 팔았어요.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죠? 정부의 정책대로 뭔가가 된 것이 아니고 반대 상황. 그냥 집값은 계속 올라가 버렸죠. 그러면 그걸 믿고 집을 안 산 무주택자는 뭐가 됩니까? 그 말이 안 나왔으면 좀 무리를 해서라도 집을 샀을 텐데. 그렇죠. 그리고 집을 가진 사람 중에 그걸 믿고 집을 판 사람은 지금 아마 우라통이 터질 겁니다. 그렇다고 집 가진 사람은, 버틴 사람은 기분이 좋냐? 뭔가 지금 계속 불안한 상황을 만들어 버렸죠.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부의 호언장담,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이 호언장담이 여기에 반응했던 모든 사람에게 분노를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님이 국토부 장관을 불러서 지금 다주택자에 대한 대책을 내놓고 공급도 좀 하겠다. 그리고 부동산 꼭 잡겠다. 진짜 사람들이 왜 분노하는지를 전혀 모르는 거예요. 집값을 안 잡아서, 물론 결과적으로는 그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집값을 잡아도 분노할 거예요. 이제는. 왜? <laughs> 이미 감정이라는 게 틀어져 버렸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사실 객관적으로 보려고 막 뭔가를 해도 이거는 이제 객관적인 게 아니고 정부를 옹호하는 놈으로 이제 치부하는 거죠. 감정이 지금 폭발하고 싶은 대로 폭발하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지금도 정부는 왜 국민이 분노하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어요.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. 사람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. 이게 부동산 정책에만 한정되는 게 아니에요. 지금 비정규직 문제도 똑같습니다. 똑같은 맥락이에요. 사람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정책들이 나오는 거예요. 왜 분노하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어요. 그게 핵심입니다. 정책에 대한 신뢰 문제. 내가 그거를 모르겠다, 못 잡겠다. 저는 제가 책에 옛날부터 써놨잖아요. 2018년 1월 달에 나온 책이 전세가를 알면 부동산 투자가 보인다 하잖아요. 여기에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정책은 절대 시장을 이길 수 없다. 이 모아진 국민의 힘을 일개 정책으로 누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부동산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누를 수가 없습니다. 저는 알고 있어요. 정부가 무슨 행동을 할지, 어느 정도 선에서 정책이 나올지 구체적은 모르지만 그 강도 자체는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별로 기대도 하지 않고 그 효과에 대해서 막 고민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제가 정책에 대해서 많이 영상을 안 보냈던 게 그런 이유예요. 저는 알고 있거든요. 정부가 호언장담을 했잖아요. 호언장담을 했으면 잡든가 잡는 시늉이라도 했어야 되는데 잡지도 못하면서 호언장담만 한 거죠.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아집이라고 하는 겁니다. 아집. 능력이 안 되는데 고집을 부리는 거죠. 잡을 수 있다라고 지금 자신하고 있어요. 지금도 자신하고 있습니다. 아니 그렇게 자신이 있으면 왜 진작에 못 잡았을까? 능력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지금도 계속 자신하고 있어요. 물론 이제 지금까지 한 행동 때문에 돌이키기가 이제 어렵잖아요. 그렇게 가게 돼 있어요. 근데 왜 이 국민들이 분노하는지에 대해서라도 좀 알려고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없는 거예요.
지금 문제는 집값을 잡냐 안 잡냐 이 문제가 아니에요. 너를 믿고 뭔가를 행했다가 그게 결과가 안 좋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분노하는 겁니다. 특히 이게 돈에 결부될 때는 더 크게 나타나는 거예요. 이걸 좀 알아야 되는데 정부는 진짜 너무도 모르고 있다. 어떻게 이 상처받은 국민들의 마음을 위로를 해야 될지 사실 안타깝기가 그지 없습니다. 어떻게든 국민들의 마음이 좀 편안해졌으면 하는, 지금은 사실 이제 마음을 좀 다스리려면 같이 욕하는 방법 외에는 사실 뚜렷한 게 방법이 없어요. 화가 날 때는 막 욕을 퍼붓고 이러면 좀 풀리긴 하거든요. 그런데 이게 결과적으로 뭔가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또 아니니까 화가 또 쉽게 풀리지 않는 그것도 좀 문제이긴 하죠. 상처받은 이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그냥 조금이나마 이해하면서 뭐라도 도움이 되고자 생각하면서 이 영상이 좀 정부가 봤으면 좋긴 하겠어요. 너무 화내는 거는 여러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담아두는 것도 그 스트레스죠. 스트레스는 풀어야 건강에 좋죠. 그러니까 어떻게든 푸시고 마음이 좀 누그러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마련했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